넷,
이게 웬일입니까? 예. 지금 커제와 최정이 두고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괴동이 최정, 예, 잠복이 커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야, 진짜 커제가 최정 무지하게 좋아해요.
하나, 둘, 셋,
아, 일단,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일단 최정이 두자 그러면 무조건 두니까. 정희 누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laughs> 예, 커제가 한 살 어립니다, 최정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커제는 미지잉하고 동갑이고요. 한 살 어린데, 자, 지금 여기 대마, <laughs> 여기가 지금 대마가 다 걸렸는데, 자, 이걸로 지금 넘어갔다. 지금 묵이는 거고. 문제는 여기가 백이 안 두면 죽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안 두면 죽는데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 찝히면은 지금 이게 전체가 지금 최정이 집이 없는 것 같은데.
다섯, 여섯, 일곱.
예, 찝어야 됩니다, 여기. 오히려 찝히면 안 되니. 지금 패를 걸 수가 있나? 지금 패를 걸겠다는 얘기죠? 패를 안 걸면 대책이 없어요.
하나,
패 걸고, 예, 패감으로 여기 지금 둬야 돼요. 패감으로. 이거 늘어야 되나? 아니, 여기를 지금 잡으면 되니까 바꿔치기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냐면 여기 두면은 패감이 많이 나오니까 따내야 되는데, 그럼 여기 귀는 죽고, 여기 변은 또 커제도 다 죽었죠. 예, 커제도 지금 변은 다 죽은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근데? 여기는 커제가 다 죽는 거고 대신에 이쪽은 최정이 다 죽는 거죠. 예, 패감이 없으니까 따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맞고 여기 잡고 이거 단수 치면 사니까. 어? 아, 지금 단수 치면 막아서 죽나? 그러네. 가만히 있어봐. 지금 여기를 받은 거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안 죽는다는 얘기네. 이게 비기다 이거죠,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게 또 유가무가는 아니니까. 이게 비기면은 안 됩니다, 최정이. 여기가 지금 단수 치면은 막아서 안 되는데.
하나,
예, 지금 여기가 가만히 보시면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안 되는데요. 여기, 예, 지금 이었는데 이거 단수 치면 여기도 가지고 이건 죽어요. 예, 이거는 자체로 못 삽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이쪽이 지금 빵빵 따내지면 이거 못 살아있네요.
하나, 둘, 셋,
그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일단. 예, 못 잡으면은 문제가 심각하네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못 잡으면 최정이 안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하나,
자, 지금 치중 갔다. 한 수라도 빨라야 됩니다. 근데 수는 빠를 것 같긴 한데.
하나,
아, 여기 지금 패를, 예, 이게 지금 패만 아니면 자체로는 죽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 패가 문제네. 이걸 꽉 이어야 될 것 같은데.
둘, 셋,
예, 늘었다. 어차피 이 패를 지금 이겨야 되는데. 근데 이거 입구 짜오면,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여기가 패감이 많이 나올 거 아니야, 이쪽. 자체로도 여기 지금 미끄러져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게 죽어있고, 이거 백이 잡고, 이게 죽으면은 최정이 지죠.
둘, 셋,
근데 이거 자체 패감이 너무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정이 아까 전에 이거 팩 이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최정이 여기서 이거 뒀을 때 이거 단수 쳤는데 이거 이었어야 되는 것 같다. 이거 패 버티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막상 여기 팻감이 뭐 수도 없이 나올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지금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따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이거는 팻감이 한계가 있는데요, 최정이? 네, 약간 한계가 있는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계속 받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를. 이었다. 뭐 붙이는 거 팻감 써야 되는데 붙이는 건 자체로, 야, 여기를 밀었다?
하나, 둘,
젖히고요. 이거는 팻감은 그래도 계속 나오긴 나오겠네요. 아, 근데 문제는 이게 자체로 사활도 만만치 않은데, 이제?
하나, 둘,
붙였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박정환, 당이페이, 예, 오유진, 문민종 지금 다 들어와서 보고 있습니다. 다 들어와서. 야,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야, 지금 중국에서 지금 뭐 계속 들어오네, 계속. 예, 지금 이게 웬일이냐, 그러고.
하나, 둘,
예, 지금 커제하고 최정이 두니까. 야, 이거 버티는데, 근데 여기 사활이 걸려 있어가지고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끝까지 버틸 수는 없잖아. 이게 지금 계속. 야, 이걸 버텨. 다, 여기까지는 선수. 그러니까 최정도 요거는 다 거의 공짜입니다. 요 끊고 요 단수 치는 것까지 다 공짜니까 늘고. 자, 끊고. 이거 끊는 거 다 팻감이죠. 어차피 이거 다 조여서 둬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 지금 끊고 이거 단수 치고 조이기는 엄청 기분이 좋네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어? 그냥이었어? 안 끊고? 어, 그러네.
하나,
어차피 여기 이으면 여기 찌르는 게 팻감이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잡으면 단수를 이쪽으로 치겠다는 얘기죠? 따내고. 근데 이걸 밀고 들어가면 안 받겠다는 얘기 같아요. 여기 건너붙이는 뒷맛이 있으니까 요 밀고 들어가는 거는 안 받겠다, 팻감을.
둘, 넷.
이것도 안 받는 거 아닌가?
하나, 셋.
야, 요거 애매하다. 아, 이거 안 되나요, 팻감이? 아, 지금 최정이, 아니 근데 최정이 지금 여기서 이거를 지금 만약에 잇잖아요? 이으면 이걸 끊었어요? 그러면 여기 빠지는 건 선수예요. 예, 빠지면 여길 잡으면 요걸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넘어가 살죠. 그러니까 여기를 빠지면 커제가 여길 붙여야 되는데 그때 이걸 젖히면 요거 두 점은 잡는데 단수 친 다음에 여길 두면 이걸 붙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둬도 예, 여기가 지금 아니 안 되죠. 이게 그러면 지금 최정이 여기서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으면 이걸 따낼 때 이거 단수 치고 이제 이걸 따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따내면 요거는 여기 젖히는 게 팻감이 돼요. 예, 이거 팻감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둔 다음에 이걸 따내면 이젠 팻감이 없어요. 예. 이게 팻감이 없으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정이 지금 야, 오늘 커제한테 이거, 아, 이거 완전히 커제 걸렸던 것 같은데. 자, 여기 이제 걸쳐두고, 예, 다 완전 복잡하게 뒀죠. 예, 최정하고 지금, 예, 커제하고. 이거 붙인 다음에 여기를 지금 젖혔는데, 예, 붙이고요. 한 칸 뛰었습니다. 한 칸 뛰었을 때 이거 밀고, 그 다음에 들여다보고, 예, 단수 치고 여기를 이제 밀었는데, 일단 이게 쭉쭉쭉쭉 이렇게 미는 건 뭐냐면 여기도 지금 석점이 곰마고 이거 두 점도 곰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정은 여기 곰마 여기 곰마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할만하다는 건데, 자, 이걸 날짜에 가니까 한 칸 뛰고, 이거는 여기서 이거 나와서 끊는 게 안 된다고 둔 거죠. 이거 끊으면 이거 치고 나서, 근데 이것도 막상 끊으면은 응수가 쉽진 않은데, 그러니까 이걸 끊으면 요렇게 두겠다는 생각이네요. 이거 두면 여기도 가지고, 그쵸? 이건 잡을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야, 근데 여길 씌웠어요. 여기 씌우니까 날짜 나가고 민 다음에 젖혔습니다. 붙였는데, 근데 여기가 지금 끊는 게 약점이 있어가지고, 예, 최정이 사실 여기가 약간 걱정이긴 한데, 뭐 이거는 견딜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붙이고 미니까, 예, 젖히고, 자, 꽉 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으면서 지금, 그러니까 서로 곰마라서 지금 누가 유리하다 불리하다 말하기 어렵거든요. 이거는 젖히니까, 예, 이거 늘고, 예, 지금 최정이 여기 붙이고 끼운 거는 엄청 강수예요, 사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다 잡으러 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최정이 여기서 이걸 붙이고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끼운 건 진짜 올인인데, 이거 올인을 하니까 커제가 여기서 이걸 두고 이걸 입구자 둬가지고 살자고 하니까 이제 여기 이어서 사실 요거만 놓고 보면은 그 최정이 잘 됐어요. 최정이 잘 되는데, 자, 날짜 왔다. 그러니까 밀고 여기서 이거 입구자 뒀는데, 예, 최정이 붙이니까 커제가 여기서 이걸 두고 이걸 이었거든요. 근데 최정이 여기서 이걸 붙였는데 왜 이걸 안 잡았지? 야, 이거 지금 잡으면은 최정이 나쁠 게 하나도 없는데. 여기 바퀴가 좀 나빠가지고. 지금 이거 두면 거의 이거 쳐야 되는데, 그럼 이거 한 칸 뛰어가지고 나쁠 게 없는데, 지금 최정이. 예, 이거, 그러니까 이거 끊는 게 정수인데, 좀 더 집으로 이득을 보려고 한 거예요, 지금. 최정 입장에서는. 요게 좀 이득 보려고 한 거죠. 근데 이거 두니까 여기 붙이고, 이게 막상 여기 끼워가지고 이게 돌려치기를 당하니까 이게 의외로 돌려치기를 당하니까 괴롭네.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는 에이 설마 이거 두고 이거 찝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패하는 게 있으니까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뜻인데, 근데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최정이 여기를 늘었는데 이걸 갖다가 그냥 확실하게 이걸 둘 걸 그랬어요. 건너붙여 어차피 무조건 못 받거든요. 이거 받으면 이거 따냈을 때 응수가 없어요. 예. 둘 데가 없어요. 둘 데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두는 건 있죠. 근데 어차피 이걸 둬봐야 소용이 없는 게 이거 단수 칠 때는 무조건 여길 받아야 되니까. 그러면 따낼 때 그때 이거 끊으면은 이거는 여기를 다음엔 단수니까 무조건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는 게 이게 더 깔끔할 뻔했어요. 이거 어차피 이거 버릴 거니까. 그러니까 이랬으면 이거 다 잡은 건데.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는 다 잡을 수 있는 찬스를 아예 설마 뭐 이거도 잡았겠지 하고 이거 뒀다가 이거 따내고 여기 이거 막았는데 여기 두니까 이게 수가 은근히 많네 여기. 근데 이거 두고 여기 뒀을 때도 그러니까 최정이 지금 이걸 뒀잖아. 여기 이거 두고 여길 뒀을 때도 이거 단수 칠 때 이거를 갖다가 지금 잇지 않은 거 아니에요? 그럼 이었으면은 이거 뒀다? 그럼 이게 지금 패만 안 나면 되는 건데 여기 붙이는 것 때문에 그런 건가 본데. 예, 지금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이거. 이거 두면 이게 수상전이 비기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건 잡았는데. 이거는 최정이 다 잡았네. 그럼 가만있어 봐. 여기서 이렇게 두면 안 되네. 이 모양에서 이었으면은. 그럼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뭐야? 이거도 야, 이걸 둔다. 그럼 이거 두고 그 다음에 여기 찝는다. 이건 여기 찝어서 이건 안 살았고. 그럼 여기서도 그냥 이걸 둬야 되는데, 그럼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뒀다. 뭐 이거는 의미가 없고, 뭐 이건 이렇게 됐다고 보고, 그럼 이걸 두면 이거 뒀다. 여기 이렇게 되고 이거 뒀다. 따냈다. 아, 이것도 최정이 수가 빠른데 한 수. 최정이 여기 이었으면 잡았는데 지금 안 잡았네. 가만히 보니까 최정이 그냥 여기를 이 상황에서는 여기서 이거 단수 쳤을 때 이거 이었으면 잡았네. 뭐야, 잡아있는 걸 갖다가 지금 잡아있는 걸 갖다가 괜히 여기서 이거 뒀다가 패가 만들어진 거네. 예. 최정이 지금 여기서 이거 이었으면은 흑이 죽었네요, 자체로. 이거 다 잡았으면은 이거 버려도, 아, 이거 잡으면은 지금 나쁘지 않은데. 아, 최정이, 예, 다 잡은 걸 갖다가 지금 살려줬네요. 지금 보니까. 이거 단수 치고. 예.
이거도 이거 이긴 다음에 여기 이거 뒀는데 이거 단수 쳤을 때 이었으면은 지금 잡았는데, 예, 최정이 여기서 안 잇고 이거 치중간수가 실수네요. 이거 치중 갔더니 이거 패가 되니까 패감이 없어가지고 치는. 왜냐면 이게 공짜 패가 됐으니까. 잡아 있는 걸 갖다가 최정이 패를 만들어준 꼴이 됐으니까 이거 치중간수가 완전 떡수네. <laughs> 예, 아깝게 졌습니다. 예. 아, 커제 대마를 다 잡았는데 다 잡고 졌네. <laughs> 예, 여러분, 최정과 커제의 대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